안녕하세요. 오늘의 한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분 안에 가능할까요? 어, 시작은 양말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오늘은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산타가 선물을 양말 속에 주잖아요, 보통. 아씨, 괜히 했어. 양말 아니었고요. 음, 호, 노력, 어, 아니 미음, 이응, 리을을 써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헌칠, 언 맞았어요. 어, 언. 그러면은 번호, 번, 번경, 변, 번, 전기, 전수, 전설. 아, 다 안 들어가, 뭐, 무슨. 전도. 아, 여전히. 선, 선배. 아, 선 맞았어요. 좋습니다. 선, 선계? 선계? 선패? 선펴, 선표, 선퓨, 선튜, 선효. 시옷이 한 번 더 들어갈 가능성. 선서. 선서일까요, 과연? 이거 아니면 조금 아까운데. 아, 언을 일단 맞았어요. 좋습니다. 어... 선너? 선건? 선펀? 선턴? 선커? 선컨. 아니, 뭐야, 이게. 선펀, 선너, 선거. 선거! 아, 정답입니다. 와, 이거 하네. 와, 너무 어렵다. 아, 그냥 산타 이런 거 했으면은 산 때문에 시옷 니은이 맞았을 텐데, 벌써. 아, 아쉽네요. 산타로 할걸.